이 시대 혁명의 상징이 되어버린 깃발. 일본의 유명 만화 원피스. 그 만화 주인공 밀짚모자 해적단이 사용하고 있는 졸리 로저. 이 해적기가 현재 전세계 혁명의 상징이 되고 있다고 한다. 이천이십오 년 인도네시아 국회의원의 터무니없이 높은 주택수당에 반발하여 일어난 시위를 시작으로 네팔, 마다가스카르, 동티모르, 필리핀, 페루, 파라과이, 프랑스까지 번져 전세계 시위 현장에서 밀짚모자의 해적 깃발을 볼 수 있다고 한다. 에스엔에스를 통해 밈과 정보를 빠르게 공유하는 제트세대들이 시위에 참가하게 되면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된 것. 결국 밀짚모자 해적기가 걸린 시위는 인도네시아 국회의원들의 수당을 폐지시키는 데 성공하고, 네팔에서는 멈추지 않는 기세로 대통령의 관저까지 파괴, 결국 총리를 사임시키는 데 성공한다. 마다가스카르는 정부의 무능을 비판으로 시작된 시위가 밀짚모자 해적기가 걸리고 결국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데까지 성공하는 말 그대로 국가혁명에 성공하게 된다. 억압의 저항과 자유의 상징이 된 밀짚모자 해적기. 일 년만 빨리 시작됐다면 우리도 밀짚모자 해적기를 흔들 수 있었을까?